기독교의 자아관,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나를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에 대해서 얘기할 때 두 가지 큰 줄기가 있다 그랬어요. 하나는 뭐냐면 청지기로서 내가 하나님께 이 땅을 맡겨진 청지기로서의 삶, 그리고 또 하나의 큰 줄기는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며 살아가고 있는가에 대한 두 줄기였는데, 오늘은 이제 그 큰 줄기 중에 하나인 청지기로서의 삶. 그럼 우리가 하나님께 이 땅을 위임 받았는데, 위탁받았는데 우리가 이 삶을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런 청지기적 삶을 옳게 살아가지 못했을 때 나타나는 작용들이 있어요. 그거는 하나님의 질서가 조금씩 깨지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태초에 우리를 위해서 만들어 놓으셨던 순환의 고리들이 조금씩 깨지는 겁니다. 이 대표적으로 이제 많이 예를 드는 게 기후 위기입니다. 기후 위기. 다음 장면 하나 보여주시면 태평양 해양 쓰레기래요. 이 해양 쓰레기가 엄청 많이 모여서 섬을 이룰 정도로 엄청 많이 쓰레기들이 버려지고 바다 쓰레기로 이렇게 모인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이 이제 모이면은 환경 호르몬들 그리고 뭐 가스들이 많이 나와서, 환경 가스들이 많이 나와서 이제 기후를 위협한다라는 겁니다. 이 해양 쓰레기가 이제 점점 커지고 있는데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대한민국의 면적을 1로 잡았을 때 예전에는 0.5 정도의 수준이었대요. 근데 지금은 15에 달하는 수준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기후적인 위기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만드셨던 환경적인 질서들이 많이 파괴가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올해랑 작년에 더 특히 전도사님은 좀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전도사님이 초등학교 6학년 때 우리 그 담임 선생님이 다큐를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었거든. 그래서 내가 우리 담임 선생님 엄청 싫어했는데 그 맨날 다큐를 틀어주시는 거야. 근데 꼭 꼭 일주일에 한 번 똑같은 다큐를 계속 틀어주는데 그 다큐가 뭐였냐면 이제 환경 다큐였던 거예요. 그래서 진짜 너무 싫었거든요. <laughs> 진짜 월요일이 진짜 싫었어. 그래서 어쨌든 그때 봤던 기억이 있어요. 계속 보니까 이게 사람이 세뇌가 되더라고. 그래서 내용 중에 일부를 기억하는데 그게 뭐냐면 나중에는 기후 위기가 찾아오면 봄에 눈이 온대. 그리고 빙하가 줄어들어서 물 수위가 올라가서 나라가 잠긴대. 내가 초등학교 <laughs> 6학년 당시 그 얘기가 나왔거든. 근데 내가 그 초등학교 6학년 때 그걸 보면서 얼마나 버리면 그렇게 된다는 거야 라는 생각을 했어요. <laughs> 얼마나 얼마나 막 쓰면 그렇게 된다는 거야 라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그때는 딱히 그런 조짐조차 보이지 않았거든. 그래서 뭐 진짜 극단적인 경우에나 그렇겠지라고 했는데 딱 그 다큐에서 말한 10년이 꼬박 지난 지금쯤 되니까 거의 진짜 흡사한 일들이 벌어졌어요. 4월에 눈이 오질 않나, 장마철도 아닌데 장마가 오질 않나, 여름에 춥고 <laughs> 겨울에 덥질 않나, 별의별 이상한 일들이 많이 생기고 있어요. 그만큼 점점 심각해지는 위기들을 보게 된다는 겁니다. 비단 환경만 그런 것은 아닙니다. 환경만 그런 것은 아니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사회 속에서도 수많은 질서들이 깨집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것들, 그 은혜들을 잊어버리고 더 나은 것을 추구하려고 하고 더 높은 것을 추구하려고 할 때마다 사회에는 그런 부작용들이 많이 나타나기 시작해요. 챙겨야 할 의무들이 다 없어지고 권리들만 챙기고, 그러니까 점점 이제 사회적으로 악한 일들이 벌어져도 묵인하는 사회들이 되고 또 넘어가는 사회들이 되고 그런 일들이 우리 가운데 이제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특별히 이러한 위기들 그리고 환경의 오염들은 어떻게 받아들이면 좋을까요? 그리고 우리가 속한 사회에서 일어나는 문제들 그리고 그 현상들은 우리가 어느 정도로 받아들이면 좋을까요? 하는 게 이 청지기적 삶의 출발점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우리를 이루고 있는 환경, 이 환경이라고 했을 때는 우리가 속한 사회, 또 진짜 우리가 우리를 이루고 있는 식물들과 많은 환경들, 그 동물들 이런 것들과 어떻게 하면 조화롭게 살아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 땅을 잘 다스리라에 잘 다스림을 행할 수 있을까 하는 겁니다. 1차적으로 이곳이 어떤 곳인가 하는 게 참 궁금증일 거예요. 그럼 이 땅은 어떻게 되어 있고 어떻게 하면 잘하는 것인가? 이거의 출발점인 이 땅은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가? 하나님께서 이제 표현하시기를 하나님이 이 모든 세상을 지으시고 지으신 것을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던 세상, 여기서 좋았더라라고 하는 것은 히브리어로 토브라는 말이 쓰입니다. 토브는 우리로 치면 베스트, 우리가 생각했을 때 가장 베스트를 얘기할 때 토브라는 단어를 많이 사용합니다. 제일 아름다운 상태를 토브라고 하는데 여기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는 더할 나위 없다, 이 이상은 더 이상 좋아질 수가 없다라고 싶을 만큼 좋은 환경이었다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우리의 출발점은 이겁니다. 우리가 느끼기에 더 이상 좋은 방법이 없다라고 생각되는 방법을 선택하는 겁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 이 사회를 또 이 환경을 하나님 보시기에 더 이상 좋을 수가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의 노력을 행하는 겁니다. 가장 아름답고 완벽하게 이 세상을 하나님이 창조하셨고 동일하게 가장 완벽하고 아름다운 모습을 추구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런 땅을 우리에게 맡겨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창세기 1장 28절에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들을 다스리라 라고 했을 때, 이 다스림은 우리가 행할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모습을 그들에게 주는 겁니다. 우리가 이 사회를 가장 아름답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선택하여 살아가는 겁니다. 전도사님이 이 이야기를 듣는데 의문이 하나 들었어요. 뭐냐면 우리나라에만 그래도 기독교 인구가 제법 된다고 하거든요. 제법 된다고 하거든요. 다 한 하나님을 섬길 거고 기독교 인구가 제법 될 텐데 왜 이 말씀대로면 이미 아름답게 됐어야 할 것 같은 이 사회가 왜 아름답지 못할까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근데 옛날에 전도사님이 한 세미나를 갔거든. 그 구약학 세미나를 하나 갔는데 거기에 이제 질의응답 시간이었어요. 질의응답 시간이었는데 어떤 한 분이 갑자기 딱 손을 들더니 그 말씀을 하시더라고. 나 하나 잘 지킨다고 해서 세상이 변합니까? <laughs> 라고 이제 질문하시더라고. 이 앞에 내용이 뭐였냐면 하나님이 이미 세상을 아름답게 지었고 그리스도인들이 자기가 가장 아름답게 생각하는 모습대로 살아간다면 하나님이 세상을 회복시킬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게 이제 이 주제였어요. 근데 이제 <laughs> 어떤 분이 이제 듣다가 너무 이상적이다라는 생각을 했나 봐. 자기가 생각할 때 너무 이상적이라는 생각을 했나 봐. 그래서 그분이 이제 그 세미나 오신 목사님한테 질문한 게 나 하나 옳게 산다고, 나 하나 가장 좋은 모습으로 살아간다고 누가 알아줍니까? 그리고 그것이 세상을 변화시킵니까? 라고 이제 질문을 한 거예요. 근데 전도사님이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그 생각이 아름답게 못하는 <laughs> 출발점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일단 교회는 믿음을 전제로 합니다. 그리고 교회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공동체라는 걸 전제로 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옆에 있는 형제들도 하나님 뜻 가운데 살아간다는 것을 믿어야 돼요. 그리고 내가 그 자리에서 내 1인분을 실천할 때, 그것이 모였을 때 힘을 발휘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하나님도 그 안에서 역사하신다고 생각을 하는데 우리가 먼저 출발하기를 뭐 나 하나가 한다고 뭐가 바뀌겠어? 그러면 99의 고생이 무색해지는 거예요. 나 뺀 다른 사람들의 이 고생이 너무 무색해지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한 명, 두 명 모이면 그리스도인들도 힘을 잃어가기 마련이에요. 우리는 출발하기를 내가 살아가는 그 모습 속에서, 내가 살아가는 그 예배 속에서 하나님 역사하신다, 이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다 해서 출발을 하는데, 이미 내가 내 삶을 포기하면서 내가 이미 하나님의 능력이 나한테 나타나지 않는다는 걸 생각하는 거예요. 그 말씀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가 경건을 행한다면 경건의 능력도 믿으라는 겁니다. 내가 경건하게 오늘 살아갔다면 이 경건의 능력이 하나님 안에서 나타난다는 것을 믿으라는 거예요. 우리가 청지기적 삶을 출발할 때 출발점은 여기 있어야 됩니다. 내가 오늘 작은 행동으로 살아간 그 살아감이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통로가 된다는 걸 믿는 거예요. 그리고 그 통로들이 모여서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냈을 때 우리의 세상이 하나님 나라로 변해간다는 걸 믿는 거예요. 문화명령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문화명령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말 그대로 하나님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 가운데서 주신 명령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의 문화로서 나타내야 되는 명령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처음에 이 기독교 세계관을 이야기할 때 하나님은 문화로서 역사하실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했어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그거에 대치하는 문화들이 이 세상 가운데 존재한다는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우리는 이 세상의 문화가 감추려고 하는 하나님 나라의 문화, 그것을 다시 한번 깨워내는 역할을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청지기적 삶이라는 거예요. 그것을 맡아서 행하는 사람이 곧 하나님의 청지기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땅을 맡기면서 너희들은 내 뜻 가운데 살아가라, 내가 만든 하나님 나라의 문화 가운데 살아가라 라고 주시면서 이 나라를 다스려라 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우리가 정작 그 문화에서 벗어나서 나 중심, 세상 중심으로 살아간다고 하면 이미 난 청지기로서의 위치를 이탈한 거겠죠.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문화를 전파하면서 살아간다고 할 때 우리가 청지기적 삶을 잘 유지하면서 살아간다라고 하고 있는 거예요. 그 하나님 나라를 지키고 보존하면서 살아가는 삶이 청지기적 삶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을 우리는 지켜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지켜야 할 의무가 있고, 그것이 진짜 기후 이런 것들일 수도 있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물려주신 어떤 믿음의 유산일 수도 있고, 또 이 땅에 있는 이 사회에서 하나님이 이상적으로 바라보시는 사회 문화적인 환경일 수도 있는 거죠. 그런 하나님이 만든 세상을 계속 계승해 나가는 것, 그것이 바로 청지기적 삶이라는 겁니다.
기독교 문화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전통과 계승입니다. 가장 중요하다고도 표현할 수 있고 또 여러 중요한 것들 가운데 조금 꼽으라고 하면은 전통과 계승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교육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어떻게 말씀을 교육해 나갈 것인가. 우리가 출애굽기에도 보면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가르치고 지켜서 행하게 해라고 얘기하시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끊이지 않고 누군가에게 계승해 나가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근데 그 출발점이 뭐냐면 그 말씀의 출발점이 하나님 나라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맡은 청지기로서 두 번째 역할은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 환경을 굉장히 가꾸는 거지만 두 번째 우리가 맡은 그 역할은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어떻게 가꾸어 왔고 하나님과 어떻게 교제해 왔고 이제 그 나라를 이제 너희가 물려받을 텐데 너희가 어떻게 가꾸어 나갈 것인가 하는 것을 전달하는 역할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만든 세상을 다음 세대에 어떻게 물려줄 것인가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전도사님이 이 말씀을 처음 들을 때가 12살이었어요. 저 12살이었거든요. 그때 나는 다음 세대였어. <laughs> 그때 당시에 나는 다음 세대였어. 근데 전도사님이 30이 될 때까지 얼마 시간이 안 걸렸어요. 지금 다음 세대로 여러분이 이 이야기를 듣고 있는데 여러분 중 누군가가 교사가 돼서 또 혹은 누군가가 갑자기 신학하겠다고 이제 뭐 속 썩이고 이런 사람이 있을 것 같긴 한데 있을 것 같아요, 진짜로. 그런 사람이 나와서 또 다음 세대에게 또 이야기를 전할 때에 어떻게 전할 것인가 여러분들이 고민하면서 이렇게 지내야 된다는 겁니다. 누가복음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아까 말했듯이 우리는 진짜 작은 데서 출발합니다. 작은 마음가짐에서 출발해요. 내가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내가 하는 모습이 다른 이들에게 어떻게 비춰질 것인가? 내가 오늘 나 하나쯤은 혹은 나 하나가 그렇게 큰 영향력이 없을 것 같은데 라는 마음으로 출발해서 이 땅을 살아간다고 하면 그 영향력대로 여러분들의 세상을 만들어져 나갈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오늘 내 작은 일들로 하나님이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 가실 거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출발한다면 여러분들이 아주 작은 경건에서 아주 작은 모습의 선행에서 출발한 것들도 아주 놀라운 능력으로 나타난다라는 겁니다. 이 작은 것의 실천이 하나님이 더 큰 세상을 하나님께 열어주는 그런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이 청지기적 사명을 지키는 것은 그래서 작은 것들을 실천하는 거예요. 우리가 아까 기후라고 하면 그냥 우리가 종이컵 쓸 수 있는 거 텀블러 쓰는 거예요. 우리가 분리수거할 때 조금 귀찮지만 조금 분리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자가용보다는 대중교통도 이용해보고 에너지도 절약해보고 이런 작은 실천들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사회에서 할 수 있는 일은 뭘까요? 여러분들은 배우는 겁니다. 열심히 배우고 세상에 있던 모든 악한 것들보다 더 능력을 갖춰서 이길 수 있는 힘을 기르는 것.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했을 때 굉장히 무의미해 보이는 그 일들을 반복하는 것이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이런 일들은 눈에 안 보입니다. 눈에 잘 안 띄어요. 누가 알아주는 것도 아니에요. 너무 눈에 띄는 일들은 옆에 있는 사람이 바로 알아요. 너 그런 것도 했어? 라는 칭찬도 해주고, 이렇게 하면 더 잘할 텐데 조언도 해주고 더 나아가라고 등도 떠밀어 줍니다. 근데 그 큰 일을 하는 사람들은 굉장히 짧게 반짝거리는 느낌이 있어요. 근데 꾸준히 해가는 사람들은 내 평생에 누군가에게 영향력을 줍니다. 전도사님이 신학을 가면요, 진짜 이 스펙으로 이 학교를 왔어? <laughs> 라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어요. 누구는 막 예수전도단 출신 해가지고 한창 하던 기타리스트 뭐 이런 분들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진짜 교수님보다 더 말씀을 잘 알아요. 그래서 누군가 가르치는 능력이 엄청 탁월해. 그런 사람들도 있고, 이미 어떤 캠프나 이런 데 강사인 사람들도 와요. 그리고 어떤 분들은 돈이 엄청 많은 사장님인데 신학을 시작하셨어. 그래서 스케일이 엄청 커. 예를 들어서 우리가 한 500명 가까이 사경회를 하는데 갑자기 뭐 간식 다 돌려. 막 아니면 이분이 봉사하고 헌신하는데 보면은 뭐 그래도 한 기본적으로 뭐 기부만 했다 막 300만 500만 원씩 팍 써. 진짜 대수롭지 않게 되게 잘 섬기는 것도 같아. 그런 특출한 능력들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진짜 반짝이에요. 진짜 반짝. 자기의 능력이 혹은 자기의 젊을 때 자기가 할 수 있을 때 그냥 반짝 있는 그런 것들입니다. 근데 우리가 사소하고 끊임없이 할 수 있는 것들은 누군가에게 계속 영향력을 줍니다. 전도사님이 전도사님 후배 바로 아래 학번이었는데 그분들한테 진짜 대단하다고 느낀 게 뭐냐면, 이분들이 한 명이 기도해야겠는데 하고 시작을 했어. 이분이 기도해야겠는데 하고 한 명이 시작을 했어. 근데 그 동기가 보더니 찬양도 좀 있으면 좋겠는데 하고 붙어. 그래서 피아노를 쳐주기 시작했다. 근데 지나가던 다른 과, 사회복지 상담학과 막 이런 사람들이 그걸 또 봤어. 보더니 그래도 같이 한두 명 찬양하면 좋겠는데 하고 자기 과 애들이 또 끌고 와. 그러더니 거기에 예배 공동체가 생기는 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진짜 좀 약간 각자 도생 이런 느낌이었거든. 신학과 애들만 뭉쳐서 막 기도하고 이랬단 말이야. 근데 여기는 과를 다 넘나들어서 같은 학년을 다 이렇게 아우르는 거예요. 그걸 보면서 진짜 꾸준하게 계속 뭔가 기도밖에 안 했어. 이 사람은. 시작은 이 사람이 기도밖에 안 했어. 근데 그 학년이 전체적으로 다 같이 아우를 수 있는 모임이 생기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안에서 영향력을 주고받고 그 학번 때에 어려움이 있던 친구들이 그 어려움을 이겨내고 휴학하려고 했던 친구들이 더러 있었거든. 특히 사회복지상담학과에는 있었거든. 근데 이분들이 잘 정착하고 학교에서 졸업하고 안정적으로 취업하는 데까지 쭉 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내가 진짜 반짝 영향력을 줄 수 있는, 큰 힘을 줄 수 있는 것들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거는 내가 여력이 있을 때만 가능한 거. 근데 같은 아픔이 있는 사람들이 모여서 그냥 기도하는 것만 시작했는데 이 사람들이 졸업하고 이 사람들이 과연 자기 일을 똑바로 할 수 있을까 싶어서 썼던 사람들도 취업하고 안정적으로 자리를 잡고 사회에서 섞여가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꾸준히 할 수 있는 것들이 매일 누군가에게 영향력을 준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작은 실천이 하나님 나라를 만든다고 하는 게 여기서 출발하는 겁니다. 내가 작은 실천을 했지만 내 그 꾸준함으로 누군가는 보고 함께 한다는 거예요. 그 함께하는 사람들에게 나는 꾸준한 영향력을 줄 수 있다는 거예요. 청지기적 사명은 그것을 계속 지켜나가는 삶입니다. 내가 눈에 안 띄는 진짜 작은 일이지만 그 작은 일을 쌓아 올라가는 게 청지기적 삶이라는 거예요. 내가 하는 모든 어떠한 일들은 하나님이 주신 유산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나의 기업이에요. 근데 그것을 꾸준히 쌓아 올라가는 것, 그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어떠한 자산을 계속 쌓아 올라가는 것, 그것이 바로 청지기적 삶이라는 거예요. 그걸 잘 관리한다는 것은 그 작은 실천을 통해서 새는 물을 막는 거야. 내 안에 하나님께 들어온 은혜들을 새어나가지 않게 막는 거예요. 그게 바로 청지기적 삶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살아갈 때에도 마찬가지로 같은 눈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을 하나님께서 주신 유산이라고 생각한다면 이 땅에 있는 것들이, 이 땅에 넘쳐나는 하나님의 은혜가 새어나가지 않게 우리가 작은 실천들을 이어나가는 것, 그것이 바로 청지기적인 사명이라는 겁니다. 그렇게 했을 때 하나님은 내가 가장 아름답다고 느낀, 내가 베스트라고 느낀 세상이 너희에게 다시 주어질 거야, 다시 회복될 거야 얘기하신다는 겁니다. 우리 오늘 결단 찬양은 약간 고전을 준비해봤습니다. <laughs> 오늘 결단 찬양 약간 고전을 준비했는데요. 참 아름다워라 라는 찬양이에요. 어떤 선교사님이 이 곡을 작곡을 했대요. 제가 들었던 썰로는 확실치 않지만 제가 들었던 썰로는 우리나라에 이렇게 도착하신 선교사님이 이 땅을 보는데 하나님이 주신 낙원이라는 생각이 들었대요. 그러면서 이 찬양을 작곡했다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우리에게 주신 이 땅을 어떻게 생각할까 할 때 이 찬양이 가장 좀 와닿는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이거 리메이크된 버전이 있더라고. 난 그거 부를 자신이 없어. <laughs> 그래서 <laughs> 이걸로 결정을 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찬양하면서 나아가겠습니다.